그 말이 탄력 있다는 거지.
근데 이거는 분해돼 버려. 맹물은.
음, 음, 그래서 콜라겐,
음, 콜라겐.
탄력도를 음, 탄력도를 보는 거야.
콜라겐이 흡수, 흡수가 돼가지고.
콜라겐이 그 막, 막을 갖다가, 그러니까 콜라겐 그 층이 그 막을 형성을 해서 우리 뼈라든가 이런 게 콜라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 이 콜라겐은 그 동물을 푹 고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아교 같은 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점액질이 나오잖아요. 옛날에 양귀비는 그걸 먹었다는 거예요. 그 아교라는 건 접착제 같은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양귀비는 남몰래 그걸 먹었다는 거야. 그게 콜라겐이었던 거지.
음,
그래서 젊음을 유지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음.
양귀비가. 그 사람은 그런 쪽으로 세수도 안 하고 살았잖아요. 그런 저기는. 옛날에 클레오파트라는 세수를 안 하고 살아서 화장품으로 다 하고 살았거든. 그 사람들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교라는 거는 이제 콜라겐을 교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 교가 아교를 말하는 거예요. 피부 미용을 위해 아교를 몰래 먹었다는 그 양귀비 얘기가 있고, 이건 일반 물, 이건 콜라겐을 탄 물. 그래서 이 계란 노른자가 그 피부 세포를 말해주는 거야. 피부 세포막이 터지는 거지. 이건 세포막을 지켜주는 거고, 콜라겐 자체가.
음.
그래서 탱탱함을 말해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 콜라겐은 잔주름이 생기면은 그 이제 콜라겐이 분해되는 증상이 시작이 그때부터 되는 거예요. 점막이 처지고 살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처짐 현상이 나오면 콜라겐이 이제 많이 부족해진 거고, 그 시기가 스물다섯 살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근데 사십 세 이후가 되면 그게 아주 급격하게 이렇게 반응이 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콜라겐을 많이 섭취를 일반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근데 팁으로 콜라겐이 이제 좀 거기 포함되어 있는 음식을 보자면 두충차, 닭을 먹을 때 닭 날개를 먹어요. 닭 날개 콜라겐이 많이 있어요. 돼지 껍데기도 콜라겐은 있어. 우리가 흡수하기가 저분자가 아니라서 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꽃감, 꽃감에는 비타민 C가 같이 들어있어서 그 합성을 도와준대요. 그래서 꽃감. 그래서 거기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야. 그리고 밤잎차, 밤잎차에도 비타민 C 때문에 그 생성을 도와준다고 해요. 그리고 콜라겐이 무너지면은 이제 피부의 핵심 구조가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피부 노화, 주름, 탄력 감소, 그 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이 손톱도 이제 갈라지고 뭐 이제 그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피부 관리를 하는 게 아파도 하잖아요. 여자들은 아파도 그 미를 위해서 하잖아요. 근데 이제 피부 속에 그게 아파도 하는 거는 그 폴라, 콜라겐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그 피부 세포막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아파도 그 미를 위해서 하는 게.
그리고 이제 콜라겐은 섬유화 세포, 그 섬유화 세포를 만드는 콜라겐, 섬유화 세포가 콜라겐을 만드는 공장하고 똑같아요. 이 섬유화 세포를 활성화를 시켜줘야 공, 그 콜라겐이 만들어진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우리가 피부 겉은 화장품으로 해서 피부 시술을 하지만 속은 이런 이너비티 같은 거를 섭취를 해줘야 이게 단단하게 채워진다는 거지. 그래서 바르는 거하고 먹는 거를 꼭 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콜라겐의 조건은 어떻게 분해되었는가. 그러니까 여기 우리 하이리빙 거는 가스 분해돼서 효소로 저희가 됐잖아요. 효소 분해로 돼서 이제 그 콜라겐 펩타이드, 최적화된 그 피부에 펩타이드로 만들어진 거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아미노산, 우리 몸속에 아미노산이 굉장히 중요해요. 미네랄 같은 그런 것들이, 그런 걸 공급시키고 세포를 합성하는데 그 촉진제 역할을 또 해요. 그래서 섬유화 세포가 콜라겐 대사를 활성화시키는데 꼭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laughs> 이거를 아주 짧은 시간에 하느라고. 이 콜라겐은 우리 몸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어디 어디 좋냐면 눈, 첫째로 이 눈에 있는 각막, 결막, 그 조직의 주 성분이 돼요. 콜라겐. 그 막을 형성하는데. 그리고 치아에, 우리 치아 잇몸이 약하잖아요. 거기에도 콜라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 성분이 이 상아질의 약 십팔 퍼센트가 콜라겐이에요. 그리고 잇몸하고 치근막을 이루고 있는 그 조직도 대부분이 콜라겐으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리고 혈액, 혈액에도 면역력을 관장하는 백혈구의 자양분이 된대요. 이 콜라겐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혈액 속에도 콜라겐이 필요한 거고, 또 뼈는 뼈 속에 이십 퍼센트가 다 콜라겐이래요. 콜라겐을 먹어줘야 골다공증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관절, 뼈, 뼈를 이루는 그 보충 관절이 연골의 오십 퍼센트가 콜라겐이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 뼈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다른 걸 먹어도 콜라겐을 같이 먹어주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지, 뼈에 대해서는. 그리고 근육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콜라겐이에요. 근육. 그리고 모발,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것도 단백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도 콜라겐, 머리카락도. 그리고 내장, 우리 소화기관도 신축성 있는 장 운동을 도와주는 게 콜라겐이에요. 그 오장육부분의 대부분도 콜라겐 성분이 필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방광, 방광도 괄약근의 팔십 퍼센트가 콜라겐이에요.
음.
방광 쪽에도. 그리고 우리 힘줄 같은 애 있잖아요. 이 힘줄도 팔십 퍼센트가 콜라겐이에요. 그래서 뼈와 근육을 이어주는 그 힘줄의 조직 성분이 콜라겐이래요.
그리고 손톱 발톱 이루고 있는 그 성분도 콜라겐. 그래서 하이리빙의 콜라겐은 <clears throat> 이너뷰티는 음, 이런 사람들한테 좋다고 해요. 생기 있는 아름다움을 원하는 분, 또 속부터 탱탱한 젊음을 유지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분, 그리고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건조함을 촉촉하게 만들어 주기를 관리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맛있게 먹고 콜라겐을 보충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권하면 좋고, 그리고 이렇게 부담 없이 내가 이너뷰티 그쪽에 지금 그 시장이 굉장히 큰데 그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뭐가 있어요 하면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먹기가 좋다는 거지. 그래서 이 콜라겐이 없어서는, 우리 인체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거라는 걸 여기까지 했습니다. 백주의 꿈 하이리빙.